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독자 최세환님의 바둑을 복기를 해볼 텐데요. 얼마 전에 한돌 AI하고 처음 두셨던 분입니다. 며칠 만에 바둑을 봤는데 정말 많이 느셨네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방향을 잘 가고 있으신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정말 뿌듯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 바둑은 백을 잡고 두셨는데요. 지금 이제 우하귀 쪽에서 정석이 진행이 돼야 되는데 역시나 또 상대가 정석대로 두질 않습니다. 여기 이제 한 칸으로 받았는데 이 수는 무조건 이렇게 호구자리 급소죠. 이쪽을 늘어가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러면 이제 한 칸으로 받고 이제 1입 3전으로 벌리는 것이 정석인데요. 이렇게 밑으로 두거나 아니면 이렇게 위로 두거나 이게 보통의 진행입니다. 그런데 상대방이 이렇게 뒀어요. 자, 그럼 제가 이제 상대방이 정석대로 두지 않았을 때 응징하는 팁을 알려드렸죠. 상대방이 둬야 될 곳을 안 뒀기 때문에 그곳을 두면은 좋을 때가 많아요. 지금도 이제 흑이 이쪽을 늘었어야 되는데 안 뒀으니까 이렇게 호구를 치는 것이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이렇게 두셨으면은 좋았고요. 실전에는 이렇게 뛰었는데 이것도 오케이. 이제 뒤쪽을 지키는 수기 때문에 전혀 나쁘진 않습니다. 자, 이제 흑이 벌려갔고요. 이제 이쪽을 다가갔습니다. 그러니까 화점에 있으면은 이렇게 날일자로 걸치는 게 이렇게 다가간 수도 그렇게 걸친다는 의미로 보시면 돼요. 굉장히 잘 두셨고요. 이렇게 한 칸도 둘 수 있고 이제 두 칸도 둘 수 있고 이쪽을 받으면 벌리고 이런 게 이제 3-3에서 보통의 진행입니다. 자, 여기서 한 칸 다가서고 이제 받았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이제 짚고서 밀었습니다. 최세환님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실전에 이렇게 이제 교환을 하고 이쪽을 벌렸는데 이게 흑을 강하게 해줬기 때문에 악수가 아니냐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 교환 하나까지는 괜찮았어요. 여기만 하고 이렇게 벌렸으면은 이 교환은 뭐 절대 손해가 아닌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교환이었거든요. 물론 안 하고 이렇게 벌려도 되는 자리입니다. 지금 벌리는 자리가 급하기 때문에 일단 여기는 둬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실전에 이렇게 한 번 더 밀었단 말이죠. 요런 수는 이렇게 두 점머리를 얻어 맞아가지고 좋지 않은 수입니다. 이렇게 상대방이 두 점머리를 두들겼으면은 요 밀어간 수가 악수가 될 뻔했어요. 젖혀도 지금 뭐 여기도 약점이 있고요. 이렇게 한 번 더 젖혔을 때도 모양이 지금 이쪽을 끊기면은 여기가 또 끊어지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쪽은 백이 더 둬가지고 별로 득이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실전에는 흑이 이렇게 받아줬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더 좋게 됐죠. 자, 이런 모양에서는 뭐 여기까지만 하고 벌리는 게 보통이었다. 자, 실전에는 이렇게 밀고 벌렸고요.
갈라쳤습니다. 흑은 뭐 귀 쪽을 먼저 다가가는 게 보통이겠죠. 날일자 걸침, 뭐 한 칸 높은 걸침. 자, 높게 다가갔고 이제 백도 다가섰습니다. 자, 요 다가선 수는요, 사실 이제 넓은 곳이 많기 때문에 뭐 이쪽을 귀 쪽을 붙이거나 이렇게 튼튼하죠. 뭐 이쪽이나 이쪽 다른데 손을 뺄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적으로는요, 이 지금 화점에 있는 수에 요렇게 이 자리를 차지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많이 둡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바짝 다가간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흑이 막으면은 이제 행마를 할 때 뭔가 이렇게 또 두들겨 맞는 그런 모양이 되죠. 사실 인공지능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턱 밑까지 가는 수도 예전에는 없던 발상인데 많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런 모양에서는 뭔가 이 상황보다는 조금 더 특수한 경우이기 때문에 그거는 또 나중에 바둑을 많이 보시면은 이런 모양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지금은 둔다면 이쪽이고 뭐 손을 뺄 수도 있었다. 자, 여기까지 굉장히 잘 두셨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쪽을 들어갔는데요. 자, 사실 이런 데를 침입을 할 때는 우리가 상대방이 내가 안 쳐들어갔을 때 큰 모양을 지킬 수 있을 때, 그럴 때 쳐들어가는 게 맞겠죠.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뒷문이 열렸다고 하는데 여기 뒷문도 열려 있고 흑이 이쪽에서 큰 집을 만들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그냥 뭐 이렇게 붙여 당겨서 이제 귀 쪽만 지켜도 충분했고요. 흑은 이렇게 젖힐 수가 없다고 그랬죠. 여기 백돌이 훨씬 많아서 지금 요 한 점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귀를 착실하게 챙기는 게 더 좋았고요. 이렇게 들어간 거는 안 들어가도 흑이 집을 크게 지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급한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자, 이렇게 상대방 진영에 이렇게 들어가서 내 돌을 이렇게 자발적으로 끊겼죠. 그러면은 바둑이 좀 골치 아파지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상대방 집에 들어갈 때는 조금 더 공간이 주변에 넓거나, 예를 들어서 이런 데 들어가면은 그래도 공간이 많으니까 훨씬 살기가 쉽겠죠. 이런 좁은 데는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됩니다. 자, 실전에 이렇게 들여다보놓고 또 귀를 지키셨고 잘하셨어요. 일단 이 귀 쪽은 어쨌든 지켜놔야 됩니다. 자, 상대방이 지금 계속해서 행마에서 실수를 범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무조건 이렇게 막는 것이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돌이 힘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요거는 뭐 돌이 무서워서 이렇게 좀 피했는지 요거는 상대방에게 어떤 압박도 주지 못하거든요. 요런 경우에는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또 이런 경우도 이렇게 막아야 되고, 상대방이 보니까 이렇게 입구자 행마를 계속해서 하는데 요거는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자, 나중에 계속 나오니까 한번 보실게요. 백이 막았을 때 지금 또 이렇게 두죠. 이것도 이렇게 막는 것이 힘이 있죠. 그래야지 다음에 백이 다른 데 뒀을 때 뭐 이쪽을 젖히거나 이쪽을 붙이거나 조금 더 이쪽에 영향을 줄 수가 있는데, 지금 요거는 이쪽에도 영향을 주지 못하고 이쪽에도 영향을 주지 못해요. 그러니까 행마를 할 때 조금 이렇게 임팩트 있는 그런 행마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쭉쭉 돌이 뻗어나가는 그런 모양이 좋거든요. 그리고 이런 모양에서도 이렇게 딱 막아가지고 상대방 돌에 이렇게 이제 푸시를 좀 하는 거죠. 자, 흑이 여기서 또 입구자 행마를 했고 백이 이제 이렇게 행마를 했는데, 자, 최세환님이 초반이 굉장히 지금 잘 짜세요. 그런데 행마를 하실 때 조금 뭐랄까 한 발 더 나가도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도 요거보다는 지금 요거가 안 끊깁니다. 요렇게 가셔도 되는데 이제 조금 더 안전하게 두신 거고, 한 발 더, 좀 더 과감하게 한 발 더 행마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 끊길 경우에요. 지금 이건 안 끊기죠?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이런 것도 안 끊기죠? 끊으면은 흑이 도로 이 한 점이 잡히기 때문에 요런 데서는 이제 한 발 더 이렇게 나가는 게 능률적이죠. 자, 사실은 이 수보다 더 좋은 수가 있었는데요. 바로 중앙으로 나가지 말고 이렇게 넘어가는 수입니다. 자, 사실 여기는 흑이 먼저 둬도 이 백을 중앙을 봉쇄를 할 수가 없어요. 봉쇄를 하려면은 흑이 뭐 하나, 두 번을 둬야지 이렇게 중앙으로 틀어 막히는 형태잖아요. 이런 데는 이제 굳이 이렇게 내가 먼저 나가는 게 뭐 흑이 먼저 두는 거랑 별 차이가 없더라. 흑이 먼저 둬도 이런 식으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넘어가는 것이 이제 아까 굳이 들어가가지고 지금 곱마를 만들었죠. 미생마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넘어가 놓으면은 이쪽하고 연결이 되면서 바둑이 마음이 편해집니다. 집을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약한 말이 있으면은 항상 돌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바둑 둘 때 초반에 큰 곳보다 급한 곳이라는 말도 큰 곳을 차지해서 뭐 땅을 차지하고 집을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약한 돌을 돌봐야 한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약한 돌을 돌보는 게 우선입니다. 집을 짓는 것보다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는 전체적인 판을 꾸려나갈 때 굉장히 안정적이고 어떻게 보면 급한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중앙으로 행마를 했고요. 한 발 더 갔어야 되고 두려면은 흑도 이렇게 나갔는데 언제나 지금 이렇게 넘어가는 곳이 급한 자리입니다. 지금도 넘어갔어야 되고요. 다른데 아무리 큰 자리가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여기 넘어가는 게 집으로도 크고 백이 살면 흑이 약해지고 뭐 두터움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이 이곳이 굉장히 좋은 자리였다는 거죠. 자, 실전에는 계속해서 이제 두 선수가 이 자리를 놓치면서 두는데요. 자, 이쪽을 침입을 했고, 자, 여기서도 흑이 막았어야 되는데 또 이렇게 살짝 비껴가지고 받았습니다. 흑 잡은 분의 습관 같은 건데요. 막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밀었고, 자, 여기서도 이렇게 한 발 더 가도 돼요. 그러니까는 이왕이면은 좀 빠르고 가볍게 날렵한 행마를 하는 게 좋거든요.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가볍게 멀리 뛰어도 된다는 거죠. 자, 실전에는 이렇게 밀고 벌렸고요. 잘하셨습니다. 자, 흑이 뛰었고, 자, 흑도 이제 중앙으로 계속 뛰고 있는데, 사실 여기가 지금 끊었으면은 이런 식으로나 이런 식으로 끊었으면은 사실 이제 백도 이게 몰리게 되고요. 이 귀도 나중에 굉장히 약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가 흑백 모두 좋은 자리, 급한 자리였습니다. 흑이 뛰었고 이제 백이 젖히고 이렇게 행마를 했고요. 자, 이제 계속해서 중앙으로 나가는 데에 열중을 했는데, 봉쇄를 안 당하겠다는 거는, 봉쇄를 안 당하는 건 좋아요. 그런데 이거보다 넘어가는 게 좋더라. 집으로도 한 10집 정도 되거든요. 네, 이쪽을 놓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볼게요. 이렇게 두면은 연결, 들여다봐야 되는데 이어서 연결이죠. 흑이 끊으려면 젖혀야 되는데 단수 이어야 되는데 여기 이으면은 요 한 점만 보태준 꼴이죠. 백이 넘어갈 수가 있는 곳이고 흑은 끊을 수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자, 이쪽을 이제 공격을 했고요. 자, 두 선수가 굉장히 탄탄하게 바둑을 초반전을 넘겼습니다. 이 정도면 굉장한 수준이라고 봐요. 자, 중앙을 이제 공격을 했고 계속 나오고 여기서 이제 끊었습니다. 자, 최세환님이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친 게 결국에는 이렇게 이제 5점을 잡게 되었는데 방향이 맞았느냐 물어보셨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치고서 이렇게 두 점을 버릴 수도 있고요. 실전처럼 그냥 이렇게 밀어가지고 충분히 밀어서 싸울 수도 있는 자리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둘 다 가능했던 거죠. 그러니까 최세환님 생각도 뭔가 이쪽에서 내가 싸울만 하다 보고 이제 미셨을 거 아니에요. 그 판단이 맞았습니다. 결국에는 5점을 잡았고, 보니까 이제 최세환님이 초반도 되시고 이제 중반전으로 넘어갔을 때 이런 수읽기도 곧잘 하시네요. 일단 같이 두는 상대방보다는 수읽기가 세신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발전을 하셨는지 정말 대단하십니다. 자, 이렇게 끊어 잡아서 지금 굉장히 이제 흑이 보태줬죠. 이제 흑이 넘어가기는 했는데 여기보다는 이제 잡힌 게 손해가 크죠. 자, 여기서 이제 중앙 쪽을 뒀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가 문제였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초반도 끝났지, 중반전에 뭔가 이제 살 거 살고 죽을 거 죽고 잡힐 거 잡히고, 그래서 이제 어디를 둬야 될지 사실 좀 어려운 그런 장면인 것 같아요. 자, 이럴 때 어떻게 이제 큰 자리를 찾아가느냐, 그것이 문제인데요. 자, 일단 공간이 좀 넓은 데를 봐야 되겠죠. 그리고 좀 허술한 데. 자, 여기는 튼튼한 것 같아요. 뭐 백돌이 잡히지는 않을 거니까. 그리고 이쪽도 뭐 경계선이 거의 다 진행이 됐고, 뭔가 허한 쪽이 이쪽 오른쪽입니다. 지금 요 돌도 뭐 위험하진 않죠. 자, 이럴 때는 글쎄요, 하나 밀어놓고 저 같으면 이쪽 귀를 지킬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귀가 상당히 조금 어떻게 보면은 유리한 입장에서는 좀 불안할 수도 있는 그런 자리거든요. 예를 들어서 흑이 뭐 이쪽을 침입을 한다. 그러면은 이게 잡기가 만만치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런 데는 이제 중반 들어갔을 때 요런 좀 평수가 넓은 좀 크게 집이 난 귀 같은 경우는 항상 삼삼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여기가 이제 가장 커 보입니다. 흑 입장에서도 이제 들어가는 게 승부를 걸어갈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고, 지금 백이 좋거든요. 지금 이쪽이 급한데 이제 일단 중앙 쪽을 돌보셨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이 돌도 살아있고 이 돌도 살아있고 이렇게 중앙을 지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뭐 공배는 아니지만 집의 가치로 봤을 때는 조금 작은 자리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템포 이제 숨을 고르면서 큰 자리를 찾을 때는 일단 약한 돌이 있는지를 보고, 약한 돌이 없다 그러면은 이렇게 귀퉁이 조금 큰데 또 상대방이 쳐들어올 수 있는데 그런 데를 지키는 거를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자 이렇게 쳤습니다. 자, 여기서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기로였어요. 여기를 이어가지고 실전에 이렇게 패가 났는데 그래서 바둑이 좀 복잡해졌거든요. 자, 여기서 일단 이 한 점보다는 이 넉점이 크다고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 그 판단은 맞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여기를 두기보다는 아까 급한 자리 여기를 넘거나 이쪽 귀를 두는 편 조금 더 이 자리가 조금 더 컸습니다. 지금 이렇게 예기치 않은 데서 일이 좀 커져가지고 바둑이 좀 그렇게 되거든요. 항상 이렇게 내가 원하는 방향을 계속해서 이렇게 가려고 하지 않으면은 뭔가 상대방이랑 돌이 부딪히는 대로 이렇게 따라가다가 바둑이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 상대방이 이렇게 물어봤을 때 한 템포 손 따라 두지 말고 다른 데를 이렇게 둘 수 있으면은 엄청난 또 고수가 되겠죠. 자, 여기서 패가 났습니다.
팻감 쓰고 때리고 여기 이제 팻감 쓰고 이제 뚫었는데, 자, 여기서 엄청난 전투가 일어납니다. 지금까지 뭐 초반 중반은 큰 싸움 없이 이렇게 타협이 되면서 굉장히 두 선수가 좀 고요하게 판을 이끌었다고 하면 여기서 이제 싸움이 나는데요. 이런 데서 이제 수읽기 능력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런 데서 잘 두기 위해서 그 사활 문제라는 걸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그 부분전에 답이 있는 살고 죽는 문제 있죠. 그런 게 이제 여기서 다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지금 약점을 이으신 거 굉장히 잘하셨고, 흑이 이렇게 치고 하나 더 치고 이렇게 나올 수가 있었는데 이제 수가 이 정도 되면은 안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쵸? 단수인데 단수가 안 보일 수도 있어요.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흑 입장에서는 이렇게 이어가지고 여기 백이 약점이 있죠. 이으면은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했어야 되는데, 그쵸? 지금 요 돌이 잡히면 안 되니까. 그런데 이제 너무 정신이 없던 나머지 이렇게 이제 들여다봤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도 들여다보고 결국에 이 두 점을 끊어 잡아가지고 백이 이제 승기를 잡게 되거든요. 흑은 무조건 여기를 뭐 친 것까지는 좋아요. 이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끊었을 때 뭔가 다 죽을까봐 걱정을 했던 것 같은데 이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이쪽을 지금 호구를 치면 백이 만약에 이쪽을 받으면요. 이쪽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쪽 귀가 또 걸려가지고 흑은 이제 귀를 잡으면은 바둑을 이길 수가 있는 건데요. 이것까지는 진짜 너무 어렵죠. 따라서 흑 입장에서는 지금 이거는 너무 어려우니까 여기를 둔 수로 그냥 이제 뚫어 버렸으면 그것이 이제 훨씬 쉽게 이 돌을 살릴 수 있는 길이었겠죠. 자, 이쪽은 정말 수읽기가 말을 하는 그런 분야입니다. 실전에는 흑이 이제 자신이 없어서 이렇게 꼬리를 떼주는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두 점을 잡았습니다. 이래서는 이제 패가 이제 결과가 나온 건데요. 흑은 이쪽을 먹었고 백은 이쪽을 먹었고 백이 득을 봐서 이제 바둑은 백이 유리한 장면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중후반전으로 넘어가는 부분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장면에서 어디를 둬야 될까? 자, 이럴 때는 일단 멈춰서 생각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일단 판을 쭉 훑어보시고 여기는 아까부터 이제 어느 정도 경계선이 확실하게 정해져 있고 뭐 이쪽도 이 바둑의 문제는 항상 우하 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흑 입장에서는 지금 뭐 이쪽을 들어가서 물어보거나 아니면은 이쪽 젖혀 있기라도 해가지고 이쪽이 가장 커 보입니다. 그러니까 중앙은 보통 끝내기 할 때 우리가 뭐 돌이 살고 죽는 문제가 아니면은 중앙은 좀 나중에 두는 편이거든요. 뭐 몇 집이 날지도 모르고 집 짓기도 힘들고 하기 때문에 끝내기는 이제 변, 귀, 중앙 요 정도 순서로 가는 것 같아요. 사실 이제 귀는 초반에 뭐 들어갈 때 있으면 이미 들어가서 깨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끝내기는 뭐 변 쪽에 좀 허한 공간이 있으면 그쪽을 지키거나 이제 이런 데 젖혀 있는 끝내기가 엄청 크거든요. 그런 거 먼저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전에는 이제 흑이 요 이제 단수 한 점 잡히기 때문에 이었는데 요거는 좀 작은 자리였습니다. 그러니까 단수를 제가 알고 잊어버리라는 게 요런 데서 해당이 돼요. 요런 단수는 이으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요렇게 백이 씌워서 끊으면은 도서 잡힌 꼴이죠. 그러니까 단수라고 무조건 이을 필요가 없이 이런 데는 뭐 나중에 끝내기 다 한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뭐 한 점 뭐 버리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약간 요거는 폐석이라 그러죠. 고목나무에 매미 붙어 있는 꼴. 그런 매미는 살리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런 매미는 이렇게 버리는 게 이제 끝내기 할 때 팁입니다. 끝내기 할 때 방법입니다. 자, 흑이 살렸고 이제 잡았고 이제 두 선수 모두 중앙에 지금 치중을 하고 있는데 급한 곳은 지금 우하귀 이쪽입니다. 이쪽을 둬야 돼요. 자, 이쪽에 돌이 오니까 이렇게 중앙으로 연결을 하셨는데요. 자, 요 돌이 지금 위험하다고 느끼신 거는 굉장히 촉이 좋으셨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수로 만약에 여기를 두는 수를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은 요 점을 잡을 때가 아니라 이 돌을 돌볼 때죠. 여기 돌이 왔기 때문에 여기를 뭐 그냥 호구 치는 수도 좋고 뭐 잇는다든지 이제 이쪽 끊기면은 이제 안에서 사는 거죠. 요런 식으로 안에서 이제 모양을 갖춰서 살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런 미생마가 있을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중앙으로 탈출을 해서 내 돌과 손을 잡거나 아니면 따로 국밥이라고 해서 그냥 그 자체로 두 집을 내버리는 거예요. 자, 지금은 이렇게 연결을 하자고 한 수도 굉장히 잘 두셨고요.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스스로 요 두 집을 내서 살 수가 있잖아요. 이쪽 맛보기로 해서. 이건 좀 굉장히 안전하게 사는 걸 보여드렸는데 끝내기 하면서 이렇게 살 수도 있습니다. 집을 크게 크게 벌리면서 젖혀도 되겠네요. 이렇게 이제 두 집을 내는 방법이 있고 또 연결하는 방법이 있고, 여기서 이제 그냥 구자로 연결하자고 한 것도 굉장히 잘하셨고 이제 양호구 모양이 돼가지고 여기 처리가 굉장히 잘 됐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길 때렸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셨는데 이은수가 더 깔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결이 돼버린 거잖아요, 지금. 이런 거 보시면은 진짜 굉장히 잘 두세요. 이런 게 사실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그쵸? 여기를 때리면은 이제 여기가 지금 끊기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지금 다 보고서 여기를 쳤을 때 이쪽 때리질 않고 이렇게 이으신 거. 이렇게 돼가지고 전부 다 연결이 되었는데, 여기서는 때리지 않고 이렇게 연결한 게 잘 하신 겁니다. 연결이 되는 게 마음이 더 편하죠. 끊겨서 괜히 두 집 나는지 안 나는지 고민하는 것보다. 잘 두셨고요. 자, 여기서 제가 마지막으로 문제를 한번 짚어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끝내기 단계인데요. 어느 쪽을 먼저 둬야 될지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 보시겠어요? 지금 다른 데는 거의 다 뒀고요. 지금 매듭을 지어야 되는 데가 좌상귀 쪽, 좌하귀 쪽, 우상귀 쪽, 요 귀 쪽이 조금 허하죠. 여기를 둬야 될 것 같은데 어느 쪽이 가장 클까요? 자, 아까부터 말씀드리지만 공간이 좀 가장 넓은 데가 큰 자리일 때가 많아요. 지금 어디가 가장 공간이 좀 넓어요? 가장 허해요? 귀 4개 중에 우하귀죠. 우하귀를 둬야 됩니다. 지금 흑이 이렇게 뒀는데 이쪽을 젖혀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끝내기 할 때 이렇게 젖혀 있거나 백돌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렇게 젖혀 있는 수, 이런 게 이제 끝내기거든요. 그러니까 백돌이 없으면은 이런 모양에서는 이렇게 입구자, 입구자 요런 게 이제 끝내기입니다. 이렇게 젖혀 있고. 자, 그래서 젖히는 게 최선이죠. 이렇게 두면은 끊겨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 집을 줄이는 최선의 수는 여기에요. 빠질 필요가 없어. 왜냐? 젖혀도 여기 끊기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자살골 넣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끝내기, 경계선을 마무리 짓는 것이 이제 마무리입니다. 빠지고 뭐 이런 식으로 지킬까요? 이런 식으로 그냥 집을 한 집이라도 늘리면서 이쪽을 젖혀야겠네. 젖혀 있고 안 두면 여기 끊기죠. 약점. 한 집이라도 이제 줄이려고 하는 게 이게 이제 끝내기입니다. 자, 그런데 아까 같은 상황에서는 어디가 가장 크다? 이 우하귀 쪽이 가장 넓다. 그러니까 만약에 다른 데를 두면 이제 백이 이쪽을 둔다는 거죠. 여기가 넓어가지고 가치가 가장 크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끝내기로 접어들었을 때 여러분 요렇게 이 선에 입구자 하는 수, 요런 수 이제 끝내기이기 때문에 그런 거 잘 챙겨서 하시길 바라고요. 요렇게 이제 뭔가 이쪽도 깨지고 이쪽도 깨지고 이렇게 마주보는 데는 먼저 두는 사람이 이제 임자라는 거죠. 요런 데는 이제 먼저 하는 사람이 득을 보기 때문에 빨리 이런 자리를 찾아서 가는 게 끝내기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최세환님의 바둑을 초반부터 살펴봤는데요. 초반 굉장히 잘 짜셨고 이제 중반에 여기 5점 잡고 우위를 점한 것까지 굉장히 잘 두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패가 나는 바람에 한바탕 위기가 올 뻔했는데 우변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수읽기에서 우위를 점하면서 이 바둑을 승리로 이끌 수 있게 되었습니다. 행마할 때 한 걸음이라도 더 나가시는 거, 그리고 이제 수읽기 연습하시면은 힘이 더 붙어가지고 훨씬 더 좋은 바둑을 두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기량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발전을 하셨기 때문에 이대로 가면은 정말 쭉쭉 올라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And every day we search a meaning, every cloud has silver lining. As long as you are.